네, 안녕하세요, 엔드입니다. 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영 점 십일 점 영을 찍어볼까 하는데요. 아, 맞다. 오늘은 스크립트를 한번 리뷰해보겠습니다. 아니, 스트립, 스크립트를 한번 공개. 이거는 저희 멤버들끼리 모이는 곳이고요. 좀 이따 만날 겁니다. 여기가 제가 스크립트를 해놓을 건데요. 네, 토리코 스크립트입니다. 네, 비와이, 비와이 누호님이 만들으신 네, 스크립트이고요. 스크립트는 간단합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이걸 쳐주고요. 토리코라고 쳐주시고 다음 누르고 돌아가기 딱 눌러주시면요. 지급이 완료됩니다. 그러면 이 세 개의 막대기가 나오는데요. 갔더니 헤어록은 토리코 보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 아시겠지만 네, 이렇게 거미줄로 돼서 헤어록을 합니다. 네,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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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살려줘. 으아, 으아, 살려주면 얍. 네, 이렇게 하면 여기 이렇게 막합니다. 그래서 사, 상대방이 좀 짜증나죠? 네, 플라잉 나이프도 토리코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뻥 소리 나면서 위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위에서 나이프를 하는데요. 한번 해보죠. 아, 거미줄 때문에 잘 안됐네요. 그리고 생명력이 이렇게 됩니다. 잘 지었습니다. 이러고 여기서 같이 날 때 나이프를 따게 되면 상대방은 바로 죽습니다. 바로 직사죠. 네, 플라잉 나이프 리뷰 끝났고요. 나이프도, 나이프는 정말 좋습니다. 아무거나 한 방으로 다 끝납니다. 네, 토리코 스트리, 토리코 스크립트는 알고 보면 무조건 무적. 누구한테 맞아도 무적. 네, 나이프로 때리면 죽을 거예요, 아마. 음, 됐지? 잠시만 나가죠. 둘, 셋.
좋았어. 어, 저기 있다. 나의 양들아. 내가 난이도를 꺼놨네. 다행이네. 난이도 싫어합니다. 좀비 나오는 거 정말 싫어합니다. 이런 걸요. 그냥 이런 걸로 때리면 안 죽잖아요. 이렇게 때리면 안 죽잖아요. 이걸 때리면 바로 죽습니다. 봐봐요. 보십시오. <clears throat> 네, 보다시피 이렇게 양이 한 마리 있습니다. 똑같은 양이에요. 뭐 체력 이런 거 뭐 다르지 않고 죽여보겠습니다. 죽었죠? 네, 이상 비제이 앤더였습니다. 네, 비와이 누호님 스크립트 정말 좋습니다. 감사합니다.